아이고. 아무튼간에 여기로 가자. 모래 이거 들어가면 아무래도 죽겠지. 아! 알고 있었지만 들어가고 싶었다고. 여기서 멀리뛰기를 하는 거야. 닿지 않을까? 우와! 이것은 모래 위에서도 안전하게 갈 수 있나? 오케이! 오! 어. 오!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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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일도 없었고. 아, 따따따따따따따. 오이차. 오, 그 덕분에. 오! 응? 오, 나이스. 아, 아무튼 됐다. 아이씨. 아우, 바보야?
Game over.
Game over. 어휴. 아, 야, 이게 왜 죽어? 조심해야 되고. 아! 아니, 이거 조작, 씨. 아. 으아, 씨. 아, 이거 무슨 왜 미끄러져, 이게. 이제 여기만 올라가면. 오! 아, 올라가기만 해도 되나 보네? 요, 야, 저거, 뭐냐? 저기 가면 된다는 거지, 아무튼. 오케이, 뽀잉! 나이스! 왔다! 뭐지, 이 장소? 오! 뭐야, 이거? 보스인가? 손! 보스라고? 무슨 보스야, 이거? 오. 주먹 쓰는 게 그거 같은데? 아, 오케이! 눈대가리 때리면 되는구만. 오케이. 다음 이쪽 손.
야, 안 보여. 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? 오케이. 아, 그냥 부딪히기만 해도 되나봐. 눈땡이 때리는 게 아니라. 오케이. 엄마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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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오케이. 확인. 오케이. 오, 뒤졌다. 손 하나 컷. 오케이, 죽여. 오! 아이, 미친. 아이, 저렇게 밀어버리는 게 있어? <laughs> 아, 다시 여기서부터다. 와, 다행이다. 뭔가 보스가 주먹 가지고 싸우는 거 보니까 마리오 오디세이 그 보스처럼 느낌 나기도 하고, 커비에서도 본 것 같고. 아! 아, 너무 싫어, 씨. 여기도 괜찮네. 이건 안 괜찮아. 아, 이거였어. 와, 이거 진짜 감으로 풀었네. 잠깐만. 어! 아이, 뭐! 오, 씨, 깜짝아. 오케이, 잡았다. 나 줘. 뭐야. 이거는 또 새로운 스타네? 아니, 그래, 잡았어야지, 당연히. 잡았으니까 됐다. Here we go! 아, 여기가 이제 쿠파 스테이지인가 본데. 어어어! 어어어! 오케이, 가자, 일단. 아이씨, 아, 뭔가, 아. 한 개 어디서 놓친 거야, 대체. 아하하. 뭐야. 오! 오오오오오. 오, 뭐야, 뭐야. 아야. 오, 야, 텔레포트 뭐야. 패턴이 좀 다양해졌다. 오. 오케이, 됐다. 빠빠이. 아. 오케이. 다 됐다. 끝인가? 아, 또 내가 졌어. 아무튼 쿠파 깼나봐. 한 번만 하면 뒤지네. Here we go! 열쇠를 얻었어.
으아! 아, 죽는 거야? 여기 구멍으로 들어가야 되나? 뭔가 있어 보여. 에? 아이씨, 왜 여기로 나오냐? 아이, 개열받네. 그나저나 코인 모으고 있어요? 스페셜 스타는 나타나요. 당신이 100개의 코인을 각각의 코스, 15개 코스에서 뭐 어딜 때마다. 이거구만. 아. 아따따따따따따. 어. 어! 이 녀석 죽이면 뭔가, 죽어, 죽어, 죽어. 야, 스타다. 아! 아, 이런 느낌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모자는 어디 가냐? 야, 야, 미친. 아니, 뒤로 왜 빼는 거 뭐야, 미친. 아니, 이거 양아치 돼? <laughs> 오케이, 외웠어. 외웠나? 오케이, 됐어. 아, 고마워. 응? 양아치 새끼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도와주는 건 확실하니까. 어우, 매. 어디 가야 되지? 여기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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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아, 야, 연병하네, 그냥. 아니, 이거 점프 한번 잘못 뛰었다고 미끄러지는 게 진짜 말이 안 된다. 앞으로는 좀 조신하게 살겠습니다. 아. 아. 어우, 빡세다, 여기. 안 돼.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. 오케이. 아, 뭐야. 기어서 가야 되나?
여기가 이글루. 오케이, 오케이. 이런 맵이 있네. 나이스! 오케이, 오늘 할당량 여기까지 하는 걸로. 다음에 할 맵 앞에서 마무리 짓자. 자, 오늘의 슈퍼 마리오 64는 여기까지. 끝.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.